안녕하세요, 성요한입니다. 오늘은 투썸플레이스 우유, 딸기 우유 생크림 먹어볼게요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아, 이거 살짝 얼렸는데 해동이 덜 됐어요. 어.
너무 차가워요. 여러분, 근데 케이크 두 판은 어떻게 먹는 걸까요?
아, 여러분 <clears throat> 못 먹겠어요. <laughs> 아, 너, 너무 추워요. 너무 차갑고, 어, 못 먹겠어요. 아, 우유에 말아 먹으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, 아, 많이 먹었는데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<laughs>